안녕하세요, 차트충입니다. 이번에는 콘텐츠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코인은 토큰입니다. 콘텐츠프로토콜 CPT 토큰입니다. 이, 코, 이 코인의 한번 사, 상승 가능성을 한번 차트상으로 한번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종목 콘텐츠프로토콜. 추천 사유는 일단 이 콘텐츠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업비트의 정보에 들어가시면 씨피티는 건강한 콘텐츠 산업 생태계를 위한 인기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왓챠 팀이 개발한 토큰 프로젝트입니다. 보시면은 왓챠라는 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영화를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 왓챠 플레이 들어가시면 실제로 지금 서비스 되고 있고, 국내에서는 사용자도 꽤 많은, 처음에는 이게 영화 추천해주는 각자 취향이 다르잖아요. 그 취향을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영화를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시작했고, 지금은 영화를 공급하는 단계까지 온 서비스 업체입니다. 이 업체에서 코인을 만든 게 씨피티고, 내용을 보시면 컨텐츠 공급자에게 데이터와 인사이트를 투명하게 제공함으로 그들에게 보다 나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한다. 이런 데이터를 사용자에게 할당함, 그러니까 저희 시청자, 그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후기 같은 후기나 이런 데이터들을 만들면은 그걸 통해서 콘텐츠를 만드는 영화 제작자라든지 뭐 영상 제작자들이 그걸 기초로 제작을 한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그 데이터를 제공해주면서 보상을 받는데, 그 보상 받는 게 콘텐츠 프로토콜이다. 일 분기 내에 뭐 해가지고 이게 나왔다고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 분기인데 스토어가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어플리케이션인데 어쩌고저쩌고 문화 콘텐츠를 소비에 사용할 예정. 이런 코인입니다. 이런 코인 실제로 지금 실용화돼 있는 업체가 만든 코인입니다. 그래서 실용성 측면에서 빠른 현실 적용이 가능할 걸로 일단 보여지고, 지금 시총 자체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지금 근데 파-, 발행 한도랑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팔백억 수준입니다. 근데 지금 발행이 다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총 자체를 추정으로 적어 놓은 겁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업비트에만, 메이저는 업비트에만 상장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상장할 뭐 바이낸스라든지 어, 뭐 후오비, 오케이엑스 이런 데 상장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코인의 주요 특징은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이라든지 이오스라든지 뭐 에이다 이런 코인의 코인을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 그라운드 X의 클레이튼 코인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클레이트 코인을 기반으로 한다. 그렇다는 거는 카카오톡 그 관련된 지갑과 마켓이 만들어진다면은 거기에 콘텐츠 프로토콜이 관련돼서 엮인다는 겁니다. 같이 엮인다. 이 코인 자체는 테마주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카카오톡 테마주로 들어갑니다. 카카오톡 지갑과 코인 테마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가-, 관련된 코인으로는 엔진, 코스모 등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라는 이슈바를 조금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이제 보시면은 지금 차트는 강한 상승 일 파 이후 눌림목이 있습니다. 자리 자체가 자리 자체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는 지금 업비트에서 볼 수 있어요. 지금 트레이딩 뷰는 차트가 나오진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메이저는 업비트만 상장됐기 때문에. 일단 일봉 보시면은 초기 상장 부분은 일단 제외하고 이렇게 하락되고 여기서 바닥을 찍은 걸로 보입니다. 예, 거래량이 나오면서 바닥을 찍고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하고 눌림목. 더 크게 보면은 상승 일 파, 이 파하고 지금 눌림목인 걸로 보여지고 추세가 삼 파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네 시간 봉을 보면은 삼 파에 일 파는 일 파, 이 파는 끝나고 이제 삼 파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 파에 일 파, 이 파, 삼 파가 지금 이제 진행되려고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리 자체는. 제가 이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빨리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타점 자체는 놓쳤습니다. 타점 자체는 여기 칠, 칠 원 후반 정도가 타점이었는데 이렇게 일 파, 이 파 눌리고 삼 파 나오는 이쪽, 이 부분이 매수 타점이었는데 제가 조금 분석 자체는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아직 뭐 그렇게 늦은 건 아닙니다. 현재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일 파가 이 정도의 상승폭을 보였기 때문에 최소한, 최소한 여기 십오 원까지는 최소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 보여지고, 피보나치 비율로 한번 보면은 십칠 원 정도가 일 차 목표가가 됐네요. 그러니까 십오 원에서 십칠 원이 일 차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최소한의 목표고, 지금 여기 보시면 CPT 같은 경우는 거래소가 다시 말하지만 업비트가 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도 없고 물량 자체도 많이 풀리지 않은 걸로 일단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사 원, 삼십일 원, 삼십오 원까지도 충분히 펌핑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삼 파 이렇게 진행된다면 십칠 원부터 해서 어디까지 갈지는 파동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최소 십칠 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 상승이 시작이 되고 있다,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일 파 이후 삼 파 나왔고, 삼 파에 일 파, 이 파 이게 조금 눌리고 있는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보입니다만, 워낙 힘이 강하다 보니까 일봉상 워낙 힘이 강해서 네 시간 봉에 눌림이 강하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전략을, 매수 전략을 짜본다면은, 매수 전략을 짜본다면은 여기 칠 점 지금 팔 점 오 원에서 칠 점 육 원까지 분할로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는 게 칠, 팔 점 오에서 칠 점 육 원 정도까지 분할 매수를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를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고, 여기 지지를 받고 아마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걸로 보이고, 그렇지 않다면 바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좀 너무 위험하니까요. 위험하고 이렇게 내려올 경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물량을 들고 좀 버티기는 조금 힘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시는 방법 추천을 하나 드리고, 두 번째는 여기 네 시간 봉상 칠 일선을 깨고 내려온 경우 여기 이십일 선에서 매수, 여기 이십일 선에서 매수를 풀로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거 그냥 팔 원입니다. 팔 원. 깨고 내려온다면은 아마 이렇게 이렇게 상승이 나올 것 같고, 이때 매수를 들어가는 것 두 번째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리는 모양을 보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왜냐면 저희 목표가 자체가 뭐 십, 아까 십칠 원이었죠. 십칠 원이기 때문에 뭐 팔 원, 구 원, 뭐 십 원까지도 뭐 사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항상 매수는 매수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길게 질질질 끌고 가면 언제 오를까 언제 오를까 고민이 되잖아요. 들고 있으면 불안하기도 하고 떨어지면 어떡하나 불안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 타점은 이렇게 차라리 오르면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이렇게 내려오면 분할로 매수하는 방법, 두 번째는 이렇게 차라리 돌파를 하면은 돌파 매수를 해서 진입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일단 네 시간 소파동으로 봤을 때는 좀 흐름이 약간 끊긴, 꺾인 모습이 좀 보이기 때문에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만은, 워낙 이게 아까 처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카오톡 관련된 코인이다 보니까 이슈바를 받으면은 이런 흐름 자체는 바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분할로 하는 것도 조금 추천드리고, 아니면 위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사고 내려오면 또 삼십 퍼센트 사고 돌파하면 나머지 사고 뭐 그런 식도 괜찮습니다. 자, 추천 비중은 좀 강력하게 좀 드리고 싶어요. 추천 비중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본인 시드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도 들어가도 별 상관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워낙 실용성이라든지 실용성 측면에서도 괜찮고 카카오톡 관련된 코인이다라는 장점, 이슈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차트상으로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 보시면 너무 차트가 좋다. 쌍바닥을 이렇게 그리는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흐름이 나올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 제 분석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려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가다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콘텐츠프로토콜 실용 측면에서 바로 인식 가능하고 시총은 약 팔백억 수준으로 보인다. 하지만 지금 아직 상장될 곳이 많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조금 무궁무진하고, 카카오톡 관련된 코인이다. 그리고 테마주 성격을 좀 가지고 있어서 이슈에 대한 영향을 좀 많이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일, 강한 상승 일 파 이후 눌림목에 지금 위치해 있고 삼 파가 시작되는 것 같다. 시작되는 되는 것보다는 시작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한 상승, 강한 상승 이후, 강한 상승 이후 이렇게 눌림목 상, 일 파가 컸기 때문에 삼 파도 클 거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손절은 여기 한 육 점 여기 일봉상 육십일 선 정도는 손절을 잡아야 되겠네요. 한 육 점 칠 원 정도는 육 점 육 원에서 육 점 칠 원은 손절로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깨진다면은, 이렇게 깨진다면은, 이렇게 깨지면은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한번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밀리면은 여기가 일 파, 이 파가 돼버리기 때문에 삼 파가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한번 잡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손절 라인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콘텐츠프로토콜 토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신 형님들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는 차트충이 이런 영상을 찍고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려요. 그러면 콘텐츠프로토콜 분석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